일 세트 초반은 어려웠습니다만 이, 삼 세트 모두 뱅크샷으로 잘 풀어나갔던 신기웅 선수. 이제 사 세트 신기웅 선수의 공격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또 한 번 쓰리 쿠션으로 직접 시원하게 구사를 할 것 같습니다.
쓰리 쿠션 직접 득점.
어, 정확도가 상당한데요.
네.
그만큼 초구 연습이 많이 되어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앞 두 세트를 가져가면서 자신감도 붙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게 승부치기를 가지 않겠다라는 그런 굳은 의지가 느껴지는 신기웅 선수입니다.
네. 신기웅 선수 이번 시즌 모든 대회 백이십팔 강에서 탈락했는데 모두 승부치기에서 패배를 했습니다.
네, 그만큼 오, two bank?
뱅크샷 득점!
좋아요.
이번엔 승부치기 없다라는 걸 뱅크샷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two bank 일적구 두께 굉장히 잘 맞춰줬습니다. 약간은 분리가 돼야 되는 뱅크샷이었거든요.
그리고 연속 득점까지.
비껴치기 무난하게 각도를 잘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번엔 올라탑니다.
왼손으로 one bank 넣어치기 갑니다.
야, 이번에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은 신기웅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아쉬울 것 같은 그런 one bank였거든요. 두께만 조금 더 두껍게 혹은 조금 아, 살짝의 끌림이 더 들어갔다면 충분히 득점이 가능했던 뱅크샷이었는데 더 달아나지 못했습니다.
사이그너 바깥 돌리기로 따라갑니다.
네, 사이그너 선수 이번 사 세트 어, 사이그너 선수 입장에서는 무조건 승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죠.
그렇죠. 어떻게든 승부치기를 끌고 가야 하는 사이그너 선수입니다.
네. 안으로 돌리기 대회전 길게 보내줬습니다.
마지막까지 봐야죠.
리버스 엔드면 네.
올라갑니다만 닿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시합 초반이다 보니까 테이블 상태가 마지막에 리버스 엔드가 좀 길게 솟구치는 경향이 있죠.
신기웅 선수 다시 한번 뱅크샷을 노려봅니다. 무난하게 득점.
어, 좋아요.
One bank 넣어치기.
이번에도 쉬운 자세는 아니었습니다.
네. 오.
빠지고 말았네요. 뱅크샷 이후 연속 득점까지 이어가지 못했던 신기웅 선수입니다. 점수 육 대 일.
네, 비껴치기 길게 좋아요.
도착합니다.
얇은 두께를 쓰지 않고 일적구를 조금 두껍게 맞추면서 편하게 득점에 성공했죠. 바깥 돌리기.
바깥 돌리기 득점. 사이그너 선수도 연속 득점의 행진은 이 세트 이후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좁은 공간이었는데요.
어, 지금은 바깥 돌리기를 회전을 잡아서 좀 길게 만들어주려고 했는데 역회전이 조금 많았던 것 같습니다. 혹은 두께가 좀 얇게 맞았네요.
네. 오늘 두께 조절, 두께 조절에서 미세하게 오류가 나고 있는 사이그너 선수입니다.
네. 자, 걸어치나요? 오, 아.
풀려나갑니다.
네. 지금은 빨간 공을 겨냥해서 one bank 되돌아오기 구사를 했었는데 아쉽게 일적구 두께가 원하는 두께가 맞지 않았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나온 신기웅 선수의 공타 이닝입니다. 여전히 석점차.
바깥 돌리기 대회전, 지금도 회전을 조금 잡아서 들어갔거든요.
쭉 올라갑니다. 득점!
좋아요. 회전을 조금 잡아서 각도를 길게 만들어줬어요.
대회전 길을 잘 보면서 다시 추격에 나서는 사이그너.
오른쪽으로 안으로 돌리기 길게 갑니다. 자, 어, 네.
지나가네요.
두께가 좀 두꺼웠죠.
역시 두께 믿습니다.
네. 근데 지금 힘배합으로 봤을 때는 마지막에 리버스 핸드까지 노린 힘배합이었거든요.
네. 부드러운 바깥 돌리기, 득점까지 이어집니다.
좋아요. 바깥 돌리기 끌어줬습니다.
뒷길로 그대로 빠져나가네요.
아,
뒷공간이 너무 넓었을까요?
지금 좀 얇은 두께로 끌어주면, 음, 회전을 좀 뺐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회전이 너무 많이 살아있으면서 이적구의 뒤를 그대로 지나쳤습니다.
네. 좀 더 짧은 각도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뭔가 당점 조절을 했었어야죠. 자, 비껴치기 직접.
가벼운 스트로크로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두께 당점 조절에 있어서 완벽한 설계를 구사했죠. 자, 얇은 두께로 빠르게 바깥 돌리기. 좋아요.
연속 득점. 연속 득점으로 이제 칠 대 육 한 점 차입니다.
자, 안으로 돌리기. 아, 조금은 짧았네요. 사 세트가 진짜 선, 두 선수 모두한테 떨리는 세트일 것 같아요.
네. 끝내야 하는 사람과 또 절대 승부처까지 무조건 가야 하는 사람과 그 긴장감은 다르지만 또 묘하게 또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조금씩 점수를 주고받으면서 한 점 차의 승부.
흰공 비켜치기 더블 쿠션. 어, 좀 덜 내려간 느낌이 있습니다. 아, 지금은 오차가 생각보다 많이 났죠. 네, 조금은 밀리면서 들어갔었어야 됐는데 아쉽습니다.
꽤 크게 빠지면서 신기웅 선수 공타로 물러납니다. 오, 지나갔어요.
오,
야, 이렇게 또 도와주지 않네요.
아, 네. 근데 이런 부분은 감각적인 스트로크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내공의 휘어짐을 적당히 조절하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네.
지금은 좀 운이 따라주지 않았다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바깥 돌리기 길게.
부드럽습니다.
좋아요.
득점.
살짝 인사를 했죠. 지금은 너무 얇은 두께가 맞으면서 자칫하면 내공이 저 사이로 길게 빠질 수도 있었던 상황입니다.
네.
물론 이 정도는 인사를 안 해도, 어, 괜찮긴 하겠는데 신기웅 선수는 인사를 하네요.
생각했던 두께가 아니었던 거죠.
네. 자, 왼쪽으로 옆돌리기.
연속 득점입니다.
또 한 번 옆돌리기. 자, 크게 보내줬는데요.
이 공간이 있는데요. 여지 없습니다.
좋습니다.
뱅크샷 없이 삼 연속 득점.
지금 배치가 서는 모양으로 봤을 때는 신기웅 선수가 조금 더, 어, 경기 흐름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살짝 쓸고 지나갑니다.
오,
이번 세트는 뭔가 될 것 같으면서 중간에 딱 끊어지는 그런 느낌들이 계속 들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선수들이 긴장이 많이 되는 세트라고 봐도 되겠죠.
하지만 부드럽게 잘 내려갈까요?
각도가 길어졌어요.
아, 만나지 못합니다.
오늘 사이그너 선수 좀 어렵습니다. 네, 부드럽게 잘 쳤다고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에 각도가 점점 점점 퍼지는 느낌이네요.
네. 계속 멀어지면서 사이그너 선수 초반에 그 흐름 이후에는 크게 득점을 못 올리고 있고요. 신기웅 선수 그 사이 two bank.
자, two bank. 네, two bank 들어갔습니다. 오,
야, 저 좁은 공간에서 또 한 번의 쿠션을 만들어낸다는 게 오늘 신기웅 선수의 뱅크 샷 감각 정말 좋습니다.
네. 연습을, 뱅크 샷 연습을 정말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단 석점만을 남겨둔 신기웅.
자, 다음 배치도 나쁘지 않아요.
키스 지나갔고요.
여기서 짧아져야 돼요.
한 번 더 지나갔고 득점입니다.
좋습니다.
십삼 대 육.
네, 지금 내공이 살짝은 일자 기울기가 아니라서 일적구 키스가 조금은 위험했거든요.
네.
하지만 컨트롤 잘했고요. 빨간 공 옆돌리기로 갑니다. 네, 각도를 점점 좁혀줘야겠죠?
쭉 좁혀 들어오면서 득점.
어.
이제 신기웅 선수 세트 포인트를 넘어서 매치 포인트까지 도착했습니다.
네. 네, 이번 시즌에 만약에 이 매치 포인트에서 성공을 한다면 처음으로 이번 시즌 첫 승을 거두게 되는 세트죠.
네. 마지막 중요한 한 점만이 남아있는 신기웅 선수입니다. 매치 포인트.
자, 바깥 돌리기 직접 강하게 들어갔어요.
자, 힘껏, 힘껏 출발했습니다만 이번엔 조금 멀었습니다.
네. 좀 강한 임팩트를 주다 보면 저 마지막에 각도가 좀 짧아질 수 있거든요.
아, 아쉬워합니다.
네, 마지막 일 점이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선수 입장에서는 샷에 힘이 들어가게 마련이죠.
그렇죠. 그게 또 결과로 드러났던 신기웅 선수의 공격이었고요.
파이브 쿠션.
사이그너의 득점!
오, 좋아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부드러운 뱅크샷으로 빠르게 또 따라붙고 있는 사이그너입니다.
네, 지금 노란 공 맞고도 자칫하면 빠질 수도 있던 그런 기울기였거든요.
그렇죠.
근데 밀고 잘 들어가면서 득점이 됐고요. 다음 배치.
바깥 돌리기 길어지나요? 오, 퍼지고 말았습니다.
오! 오늘 약간 사이그너 선수가 테이블 상태에 대해서 조금 조금씩 속고 있는 그런 듯한 느낌이거든요.
네.
지금도 가면 갈수록 퍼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매치포인트의 신기웅.
바깥 돌리기 짧아져야 돼요. 길어요.
마지막 한 점 쉽지 않습니다.
네. 지금은 이적구 위치만 봤을 때도 조금은 짧게 만들어줘야 됐던 바깥 돌리기 대회전이었거든요. 근데 좀 너무 평범하게 보낸 것 같습니다.
끝내지 못하면서 여섯 점 차의 경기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그너의 타임아웃. 일단 내공도 상당히 멀리 위치해 있고요.
네, 지금 조금은 난해한 배치를 받았습니다. 자, 단단잔 쓰리뱅크로 갑니다. 노란 공 맞고, 아,
단단장인데 맞고, 아, 빨간 공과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네. 사실 지금은 노란 공을 겨냥했다기보다는, 아, 노란 공을 겨냥했나요? 빨간 공보다는 노란 공을 맞고 뒤쪽으로도 한 번 더 본 것 같아요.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한 방이 될 뻔했습니다만 공타로 물러났습니다.
네. 아무래도 신기웅 선수가 마지막 일 점밖에 남지 않았었기 때문에 빨간 공이 어찌됐든 쿠션에 붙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수비를 고려했던 초이스였던 것 같아요.
시간을 충분히 활용했던 신기웅 선수. 마지막 한 점이 닿을 듯 닿지 않고 있는데 저 빨간 공이 지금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옆돌리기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살짝의 끌림을 이용했고 득점!
어!
이렇게 신기웅 선수가 길었던 세트의 마무리를 장식합니다.
야, 마지막에, 어, 자신 있게 시원하게 옆돌리기 잘 쳤습니다.
올 시즌 첫 번째 백이십팔 강 승리입니다.
어. 근데 신기웅 선수가 지난 시즌에 드림투어에서 우승을 하고 이번 시즌부터 일부 이제 시합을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적응을 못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 오 차 투어에서 첫 육십사 강 진출,
해냈네요.
네, 해냈습니다.
네. 사이그너를 잡아낸 신기웅 선수였습니다. 세트 스코어 삼 대 일의 점수로 신기웅 선수가 육십사 강에 진출했습니다.